뭔 개수작이야!
세 명 온다. 세 명이 와.
세 명은 난, 나는 나는 탈출한다.
조심해.
나는 벙커로 탈출한다.
뭐?
살아남길 바란다, 제군들. 카피텐. 내가 지원 올 때까지 말이지.
살아남을 수 있다면 말이야.
서버니에 네 명. 서버니 네 명, 슈레 세 명. 서버 네 명, 슈레 세 서버 네 명, 슈레 세 명.
망했다. 무기가 없어.
이건 사기가야 이 새끼야.
뭐야 이 소리. 이거 느금마야 이 새끼야.
뭐?
아, 아.
이건 사기가야 이 개새끼야.
또 싸우고. 그냥 씨발 다 다.
개새끼야. 어, 총알이 없다. 음! <laughs>
<laughs>
좆됨.
도망쳐!
아니, 쟤네들 다른 팀이었네. 아이 씨발, 총알이 없.
안 돼! 안 돼!
총, 총알이 없어.
안 돼!
아,
이 개새끼야!
내가 떨어진, 내가 떨어진데 무.
총알이 없어.